살아서는 나라를 망친 악녀라 욕먹었고 죽어서는 항일의 상징이 됐습니다. 백성들은 그녀를 증오했는데 일본은 그녀를 두려워했거든요. 무당에게 나라의 운명을 맡기고 친척들에게 벼슬을 팔아넘겼다는 기록이 있는가 하면 청나라와 러시아를 오가며 일본을 견제한 외교의 달인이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게 진짜일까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명성황후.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얼굴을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1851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경기도 여주의 한 몰락한 양반 가문에서 딸아이가 태어났는데 이 집안이 좀 특이했거든요. 명문가 맞습니다. 인현왕후의 아버지 민유중의 직계 후손이니까요. 근데 문제는 대대로 외아들만 태어나서 집안이 쪼그라들 대로 쪼그라든 상태였다는 겁니다. 아버지 민치록은 지극히 평범한 선비였고 첫 번째 부인에게서는 자식 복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 부인 이씨에게서 딸 둘과 아들 하나를 얻었는데 셋 다 일찍 죽었거든요. 그러다 40이 넘어서 얻은 막내딸, 이 아이가 바로 훗날 조선의 운명을 뒤흔들게 될 명성황후입니다. 어린 시절 명성황후는 특별했습니다. 책을 두세 번만 읽으면 통째로 외워버리는 기억력을 타고났거든요. 근데 이런 총명함이 빛을 발하기도 전에 불행이 찾아옵니다. 9살 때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겁니다. 영천 군수로 부임한 지 얼마 안 돼서 병을 얻어 여주로 돌아왔다가 그대로 눈을 감았죠. 어머니와 단둘이 남겨진 어린 소녀, 의지할 곳이라곤 양오빠 민승호뿐이었습니다. 민승호는 원래 민치구의 둘째 아들인데 양자로 들어온 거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의 친누나가 바로 흥선군의 부인이었습니다. 이 인연이 명성황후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게 되죠. 3년상을 마치고 한양으로 올라온 명성황후는 오빠 민승호 집에서 새 생활을 시작했는데 여기서 처음으로 권력의 맛을 가까이에서 보게 됩니다. 당시 흥선군은 둘째 아들 이재황을 왕위에 올리려고 물밑 작업을 한창 진행 중이었거든요. 흥선군 부부는 책 읽기를 좋아하고 비상한 기억력을 가진 이 소녀를 눈여겨봤습니다. 그리고 1863년 12월 철종이 승하했죠. 후사 없이 갑자기 세상을 떠난 겁니다. 신정왕후는 흥선군의 차남 이재황을 효명세자의 양자로 삼아 왕위에 올렸고 13살 소년이 고종이 됐습니다. 흥선군은 하루아침에 흥선대원군으로 신분이 확 뛰었죠. 이때 명성황후에게 신기한 꿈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인현왕후가 꿈에 나타나서 옥으로 만든 구슬을 주면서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너는 마땅히 나의 자리에 앉을 것이다. 너에게 복된 아들을 주리니 우리나라 억만년의 무궁한 복을 편안케 하리라.
이게 진짜 예언이었을까요? 아니면 왕비가 되고 싶었던 한 소녀의 욕망이 만들어낸 이야기였을까요? 확실한 건 이 꿈 이야기가 퍼지면서 명성황후는 왕비 후보로 급부상했다는 겁니다. 1866년 왕비 간택이 시작됐고 흥선대원군은 재간택에서 민치록의 딸을 왕비로 확정했습니다. 16살 명성황후와 15살 고종 두 사람의 결혼식이 치러졌죠. 근데 신혼생활은 달콤하지 않았습니다. 고종은 이미 9살 연상의 궁녀 이씨에게 푹 빠져 있었거든요. 순종을 지킨다는 핑계로 왕비를 멀리했고 명성황후는 외로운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시어머니 신정왕후는 23살에 남편 효명세자를 잃고 40년 가까이 혼자 살았고 철인왕후는 27살에 과부가 됐죠. 이런 분들 앞에서 외롭다고 투정을 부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1868년 궁녀 이씨가 고종의 첫 아들을 낳았습니다. 고종은 이 아이를 너무 사랑해서 원자로 삼으려고 했죠. 명성황후는 완전히 무력감에 빠졌습니다. 남편의 사랑도 시댁 어른들의 관심도 후사도 없는 상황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명성황후는 여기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1870년 마침내 임신에 성공했는데 압박감 때문이었을까요? 12월에 유산을 하고 말았죠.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 유산이 부부관계의 전환점이 됐습니다. 고종이 아픔을 함께하면서 왕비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한 거예요. 명성황후는 거의 곧바로 다시 임신했고 1871년 드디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 왕자는 항문이 막힌 채 태어나서 나흘 만에 세상을 떠났죠. 슬픔을 나누면서 두 사람의 사랑은 더 깊어졌고 1873년 공주를 낳았다가 같은 해에 다시 임신해서 하늘이 열리고 오색구름이 영롱한 꿈을 꾸게 됩니다. 이때부터 명성황후의 정치적 야망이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10년 동안 한 번도 아버지 흥선대원군에게 맞서지 못했던 고종이 갑자기 용기를 얻은 거죠. 왜였을까요? 명성황후라는 책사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고종은 대원군의 서원 철폐 정책에 반대했던 최익현 등에게 은밀하게 친정의 뜻을 보였고 1873년 10월 최익현이 대원군의 월권 정치를 비판하는 상소를 올렸습니다. 이 상소 하나로 조정이 뒤집혔죠. 좌의정과 우의정이 사직을 청했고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 승정원에서 스스로를 탄핵했습니다. 고종은 이들을 모조리 파직했어요. 대원군은 아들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놀랐지만 권력을 내려놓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10년 동안 한 번도 고종의 의사를 묻지 않았던 그가 그제야 아들을 만나고 싶어 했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고종은 운현궁과 경복궁을 오가는 대원군 전용 출입문을 닫아버렸거든요. 이제 대원군은 부름을 받아야만 경복궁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전쟁, 그 승자는 명성황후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정말 나라를 위해서였을까요? 아니면 권력전쟁의 시작이었을까요?
대원군이 물러나자 민씨 일가의 황금기가 시작됐습니다. 명성황후의 양오빠 민승호는 30을 훌쩍 넘긴 나이에 문과에 급제해 홍문관에 들어갔고 곧 당상관에 올랐죠. 왕비가 된 후에는 정삼품 2조 참의로 임명됐다가 호조 판서로 승진했습니다. 민승호의 동생 민겸호는 음서로 관직에 올라 다음 해 알성시 장원으로 급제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게 명성황후 때문이 아니라 원래 흥선대원군의 인사정책 덕분이었다는 겁니다. 민씨 가문에 권력을 준 건 대원군이었어요. 근데 그 권력을 마음껏 휘두르게 해준 건 고종과 명성황후였죠. 이조 참의로 임명되어 인사권을 손에 넣은 민승호는 대원군의 사람들을 모조리 파직시켰습니다. 덕분에 고종과 명성황후는 빠른 속도로 중앙과 지방에 자기 사람들을 심을 수 있었죠. 근데 민승호는 고종의 처남이기도 했지만 대원군의 처남이기도 했거든요. 고종의 최측근으로 활약하는 민승호를 예의주시하던 대원군은 1874년 이휘림이라는 사람을 통해 상소를 올렸습니다. 표심을 강조하며 대원군을 다시 모셔와야 한다는 내용이었죠. 고종의 반응은 단호했습니다. 문장이 고약하고 내용은 억지라며 이휘림을 평안도에 유배 보냈어요. 그런데 한 달 후 충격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민승호 집에 폭탄이 배달된 거예요. 민승호와 그의 어린 아들, 그리고 명성황후의 친정어머니 해평부인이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 배후가 누구인지는 끝내 밝혀지지 않았지만 민승호를 잘 알고 있으며 그에게 원한이 있는 자가 분명했죠. 이 사건 이후 명성황후는 완전히 변했습니다. 밤에 잠을 잘 이루지 못했고 고종은 왕비에 맞춰 밤낮이 바뀐 생활을 했죠. 부부는 흥선대원군을 미워하면서 감정이 더욱 깊어졌고 서로를 지켜주고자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민씨 일가의 부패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고종과 명성황후가 사적으로 쓰는 돈은 내탕금에서 충당했는데 고종은 뇌물을 주는 관리들을 단속하기는커녕 오히려 기뻐했고 금액을 비교해서 충성 정도를 가려내기도 했거든요. 왕과 왕비가 이렇다 보니 민씨 일족을 비롯한 관리들의 기강도 순식간에 흔들렸습니다. 매관매직이 성행했죠. 민승호가 죽은 후 고종과 명성황후는 민태호의 아들 민영익을 민승호의 양자로 삼았는데 이 사람이 15살에 양자로 갔다가 3년 후 문과에 급제해서 파격적인 승진을 거듭했습니다. 민영익은 하루 3번 입궐했고 집으로 돌아오면 뇌물을 들고 찾아온 손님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고종 19년에는 민태호의 딸이 세자빈으로 간택되면서 민영익은 겨우 20살의 나이로 여흥 민씨 가문의 수장이 됐죠. 과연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왕비가 만든 권력의 먹이사슬이었을까요? 나라를 위한 외척이었는지 자기 집안을 위한 전략이었는지 이건 지금도 논쟁거리입니다.
1876년 강화도 조약 체결 후 조선은 서서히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고종과 명성황후는 군사개혁에 착수했고 신식 무기를 갖추고 일본 교관에게 훈련받는 별기군을 창설했죠. 최익현은 도끼를 짊어지고 상경에서 개화 반대 상소를 올렸고 유생들도 한 목소리로 반대했습니다. 그럼에도 명성황후는 흔들리지 않았고 그녀의 단호함은 고종에게 큰 힘이 됐죠. 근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개혁에는 돈이 끝도 없이 들었고 별기군 우대의 이면에는 1년 이상 월급을 받지 못한 구식 군인들이 있었거든요. 1882년 6월 호남의 곡식이 한양에 도착하자 고종과 명성황후는 구식 군인들에게 일단 한 달치 봉급을 쌀로 받아가도록 했습니다. 근데 군인들의 봉급을 빼돌려온 선혜청 제조 민겸호가 모래와 겨가 낀 쌀을 지급한 거예요. 분노한 군인들은 민겸호의 집으로 쳐들어갔고 곡식이 가득 찬 창고를 보자 눈이 뒤집혔죠. 민겸호를 때려 죽이고 집을 부순 뒤 창고에 불을 질렀습니다. 민겸호 못지않은 탐관오리 흥인군 이최응도 죽였고 흥분한 군인들은 별기군 소속 일본 교관까지 죽이고 일본 공사관에 불을 질렀어요. 자신들의 힘으로는 사건을 수습하는 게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군인들은 운현궁을 찾아갔습니다. 흥선대원군이 군인들을 우대했던 기억을 떠올린 거죠. 대원군은 군인들을 창덕궁으로 보냈고 군인들은 왕비를 죽이기 위해 총칼을 들고 대궐에 난입했습니다. 명성황후는 궁녀의 옷으로 갈아입고 여흥 부대 부인이 타고 온 가마에 몸을 숨겼는데 군인들에게 발각되고 말았어요. 이때 무예별감 홍계훈이 군인들 앞을 막아서더니 궁녀가 된 나의 여동생이라고 했죠. 홍계훈이 구식 군인 출신이었기에 군인들은 그 말을 믿었고 명성황후는 극적으로 탈출해서 충주 장호원으로 피신했습니다. 피신 중에 명성황후는 처음으로 백성의 시선을 알게 됐습니다. 한 노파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중전이 음란해서 난리가 나는 바람에 아가씨가 여기까지 피난 오고 고생이구려. 절망의 순간에 들은 이 말. 근데 이후 명성황후는 죽는 날까지 백성의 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한편 창덕궁에서는 고종과 흥선대원군이 10년 만에 얼굴을 마주했죠. 왕비가 사라진 것을 안 순간부터 모든 의욕을 잃은 고종은 대원군에게 정권을 맡겼고 대원군은 서둘러 왕비의 죽음을 선포하고 장례를 진행했습니다. 관안에는 시신 대신 수의를 넣었죠. 명성황후는 피난 중인 장호원에서 자신의 장례 소식을 들었습니다. 앞날이 막막하던 그때 한 무당이 찾아와서 큰 절을 올린 뒤 중전 마마는 반드시 황궁하실 것이라고 예언했죠. 이 말이 명성황후에게 지푸라기 같은 희망이 됐습니다. 그리고 청나라가 움직였어요.
군인들이 대궐에 난입해 왕비를 죽이고 고종을 위협했다는 소식에 청나라는 서둘러 파병했거든요. 한양에 입성한 청군은 3일째 되던 날 대원군을 배에 태워 텐진으로 압송했고 충주 장호원으로 내려가서 명성황후를 호위해 창덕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때 그녀의 곁에는 황궁을 예언한 무당이 함께 있었죠. 여기서부터 명성황후의 무속 의존이 시작됩니다. 이 무당은 자신을 관우의 딸이라고 주장했는데 명성황후는 그녀에게 진실로 영험하다는 뜻으로 진령군이라는 군호를 내렸습니다. 왕족도 아닌 무당이, 그것도 여성이 군호를 받은 것은 조선 건국 이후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죠. 죽음의 고비를 겪은 명성황후는 의심과 두려움이 많아졌습니다. 청나라가 태도를 바꾸고 흥선대원군이 돌아올까 두려웠고 일본이 또 무엇을 요구할지 두려웠으며 신하들의 시선과 배신이 두려웠죠. 미래가 불확실할수록 진령군에게 의지했습니다. 진령군이 거주하는 분묘 앞에는 선물을 든 양반들이 북적거렸습니다. 배신들은 앞다투어 진령군의 남매가 되기를 바랐고 젊은 관리들은 진령군의 양자가 되고자 했죠. 매관매직과 뇌물이 성행했습니다. 만약 세간에 알려진 것처럼 명성황후가 청나라 군대를 이용해 흥선대원군에게 반격을 가하고 황궁에 성공할 정도의 정치 감각을 지녔다면 무당의 말에 그토록 집착했을까요? 스스로 난국을 헤쳐나갈 지혜를 갖춘 리더가 무속에 의존했을 리가 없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국가의 운명을 무당의 말에 맡긴 왕비, 악녀일까요? 아니면 불안한 시대의 희생자일까요? 임오군란이 정리된 지 2년 후 1884년에 갑신정변이 터집니다. 미국의 사신으로 갔던 민영익이 서구 세계 순방을 마치고 돌아온 후 완고한 보수파로 변해버렸거든요. 개화파에게 이건 큰 충격이었습니다. 명성황후를 설득할 수 있는 인물을 잃었으니까요. 명성황후는 자신과 생각이 일치하는 민영익을 더욱 총애했고 개화파는 갈피를 잡지 못했죠. 김옥균은 고종과 독대하려 했으나 고종은 항상 명성황후와 동석했습니다. 설득에 실패한 김옥균의 선택은 쿠데타였어요. 우정국 개국 축하 연회에서 폭탄이 터졌고 민영익이 칼을 맞아 쓰러졌습니다. 김옥균 등은 곧바로 창덕궁으로 달려가서 일본에게 도움을 청하라고 협박한 뒤 경우궁으로 거처를 옮기도록 했죠. 명성황후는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튿날 새벽 위조된 왕명을 듣고 입궁한 민태호, 민영목, 조영하 등이 눈앞에서 처참하게 살해당하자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배신감에 치를 떨면서도 냉정하게 현실을 파악한 명성황후는 수라상을 이용해 궁궐 밖 민영익과 밀서를 주고받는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셋째 날 1,500명에 달하는 청나라 군대가 조선군과 함께 창덕궁으로 진입하자 300여 명의 일본군은 물러났고 김옥균은 일본으로 망명했습니다. 이것이 3일 천하로 끝난 갑신정변이죠. 갑신정변 이후 명성황후는 현실보다 미래에, 정치보다 권력에 집착했습니다. 신하들을 믿지 못하게 된 그녀는 무당 진령군이 추천하는 사람들을 등용했죠. 명성황후가 개화를 추진한 진짜 주역이었을까요? 아니면 개화를 막은 인물이었을까요? 정말 시대를 읽은 리더였는지, 권력을 잃을까 두려워 변화가 싫었던 건지, 이건 지금도 논쟁거리입니다. 1894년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무려 32차례의 민란이 일어났고 고종과 명성황후는 청나라의 파병을 요청했죠. 근데 이게 성급한 판단이었습니다. 두 번째 전투에서 관군이 대승을 거뒀고 동학농민군은 폐정개혁을 제시하고 전주성에서 물러났거든요. 화해 분위기 속에서 협상은 아름답게 마무리될 뻔했는데 이미 청나라 군대가 아산만에 도착한 게 문제였습니다. 청나라가 군대를 파견하자 일본은 텐진 조약을 근거로 재빨리 한양에 군사를 파견했죠. 일본군 대대는 경복궁을 장악해 고종과 명성황후를 인질로 삼았고 흥선대원군을 내세워 내정을 개편했습니다. 조선을 무대로 청일전쟁이 시작됐고 전쟁은 일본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났죠. 1895년 시모노세키 조약이 체결됐는데 일본은 제1조에서 조선이 완전한 자주독립국임을 선언했습니다. 청나라의 눈치를 보지 않고 조선을 침략하기 위해서였죠. 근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러시아와 독일, 프랑스가 나서서 일본을 압박했고 일본은 요동반도를 포기해야 했거든요. 러시아의 힘을 확인한 고종과 명성황후는 러시아 공사 베베르와 협조를 구하며 수교를 준비했습니다. 청나라를 대신할 러시아라는 돌파구를 발견한 거죠. 근데 요동반도에 이어 조선까지 잃을 위기에 놓인 일본은 명성황후를 제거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고종을 움직이는 사람이 명성황후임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1895년 9월 일본 공사로 임명된 군인 미우라 고로가 왕비 시해라는 전대미문의 범죄를 목적으로 한양에 도착했습니다. 새벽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에 도착하자 일본군들은 홍계훈을 비롯한 숨은병을 사살하고 대궐에 난입했습니다. 명성황후와 고종은 아직 잠자리에 들기 전이었죠. 총성과 함께 몰려오는 일본군을 본 명성황후는 몸을 피했으나 끝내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일본군은 고종과 세자 부부 앞에서 명성황후를 난도질해 죽였고 시신을 불태웠죠. 부디 종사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아남으세요. 이게 명성황후가 고종에게 남긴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왕비 시해 소식에 백성들은 분노했고 격렬한 반일 감정이 순식간에 전국을 뒤덮었으며 곳곳에서 의병이 일어났습니다. 살아서 백성들에게 사랑받지 못했던 왕비는 죽음으로써 항일의 상징이 됐죠. 그녀의 죽음을 통해 백성들은 자각했고 조선은 스스로 자주 국가로 나아갈 동력을 얻었습니다. 화려한 듯 불행했고 찬란한 듯 고통스러웠던 명성황후의 삶. 고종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왕비로서의 존재감이 없었던 10년이 대원군의 황금기였고 고종의 사랑을 받으며 정치 감각을 빛냈던 10년 동안은 폭도로 변한 군인들과 테러를 저지른 개화파에게 죽을 고비를 겪었죠. 그 후 갑신정변부터 10년간 명성황후는 백성과 신하들을 외면한 채 사치스럽게 살았고 끝내 왕비로서의 존엄을 지키지 못한 채 비참한 죽음을 맞았습니다. 조선의 마지막도 비슷했죠. 고요한 아침의 나라에서 역동적인 개화기를 지나 국권을 빼앗기는 치욕을 겪었으나 자주 국가로서 우뚝 섰습니다. 자랑하고 싶은 고귀함과 감추고 싶은 민낯이 공존하는 명성황후는 조선의 마지막을 닮은 왕비였습니다. 명성황후는 영웅도 악녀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무너져가던 조선이라는 시대를 그대로 닮은 가장 인간적인 권력자였죠. 우리가 그녀를 항일의 상징으로만 기억하는 이유는 어쩌면 진짜 모습이 불편해서일지도 모릅니다. 백성은 그녀를 미워했고 일본은 그녀를 두려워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인물이었기에 살아서는 욕을 먹고 죽어서는 영웅이 됐을까요? 그 답은 아마 역사가 아니라 우리 각자의 판단에 달려있을 겁니다.